한국교육과정평가원 김영수 원장님 마이크 좀 갖다 드릴까요? 교육과정평가원에서 교과서 검인정 관련 업무를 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 교과서, 국정교과서 문제 때문에 논란이 있는 건 잘 알고 계시죠?
예.
이게 지금 맞습니까? 1974년 유신 시절에 국정교과서를 도입했다가 2007년에 폐지됐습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요. 알아보시고요.
네.
이게 1992년도 헌법재판소에서 국정교과서가 위헌은 아니나 바람직한 제도가 아니다라는 취지의 판결이 있었다는데 알고 있습니까?
신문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
국정제도보다는 검인정제도를, 검인정제도보다는 자유발왕제를 채택하는 것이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고 있는 헌법의 이념을 고양하고 아울러 교육의 질을 제고할 수 있다. 이런 판결이 있었죠.
간략하게 신문 보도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대착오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위상에도 맞지 않고요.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자료 보신 적 있습니까? 지금 역사 교과서를 세계가 어떻게 만들고 있는가? 저 자료를 보고 있습니까?
예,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의원님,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자면 국정교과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는 북한, 베트남, 스리랑카, 대개 그 이슬람 국가 몇 개 국가밖에 없고요.
네. 네.
선진국가나 OECD 국가들은 다 검인정제나 자유발왕제를 채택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대략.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인정 문제를 담당하고 계시는 교육과정평가원이 국정교과서 논란을 종식하기 위해서 이거는 시대의 흐름에 맞지도 않고 헌법 정신에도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유신 시대에 만들었다가 폐기했기 때문에 이건 안 하는 게 좋겠다.
네.
이런 건의할 생각은 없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존경하는 우리 김영환 의원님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저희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검인정 업무를, 교과서 검인정 업무를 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창의재단에서 하는 수학 과학 교과서 말고 그다음에 역사 교과서는 국사편찬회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저희 업무와는 그렇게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인정 문제를 다루시니까 제가 물어본 거고요. 앉으시기 바랍니다.
네.
김준경 KDI 원장님, 마이크 좀 주실까요? 경제 성장률 전망치, 이게 KDI의 굉장히 중요한 그 지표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게 지금 2014년 말에는 3.5%를 예측하셨다가, 그죠? 그 다음에 6개월 만에 0.5%가 내려갔죠. 그러다가 지금은 22%대 후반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죠.
아, 이거 오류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작년 말에 저희가 3.0%를 전망을 했습니다. 그 후에는 아직 수정 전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까? 여기 우리 제가 자료 갖고 있는데요.
네, 근데 네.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후에 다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게 세수 결손의 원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시죠.
이거 전망을 이렇게 잘못하면요. 다른데 뭐 LG연구소라든지 뭐 무디스가 어떻게 전망했다든지 IMF 이런 거는 있을 수 있고요. KDI의 경제성장률 전망은 세수와 정책 결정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렇게 자주 바뀌게 되면은 날씨를 예보하면서 비가 오거나 말거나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하는 거와 비슷합니다. 에? 2%대로 내려갈 거나 3.5% 여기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무슨 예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좀 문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국내외 정세와 여건이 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이게 무슨 몇 년 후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6개월 후에 예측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면 내년 성장률을 얼마를 보고 있습니까?
네, 지금 제가 발표는 안 했습니다만은 금년도 수준보다 이제 조금 낮은 쪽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금년 수준에 얼마로 보고 내년에 얼마로 보고 있는 겁니까?
네, 저희가 아까 말씀 올린 대로 작년 연말에 이제 전망할 때는 3.0%를 이제 저희들이 전망을 했고요. 거기에 전제가 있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예.
예, 개혁 구조조정과 팽창적인 거시정책을 하는 경우에 3.0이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개혁과 구조조정이 안 됐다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3.0이 이제 못 미칠 것 같은데 2%대 중반 정도를 보고 있는데 내년에는 2%대 중반 좀 상회할 것 같습니다.
아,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랬다가 또 2% 또 초반으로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네, 네, 구조조정, 구조개혁 정책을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확한 예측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얘기한 3.5% 여기 자료 제가 갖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확인. 네.
예,
아까 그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하고 있는 게 지금 직원들의 처우 개선, 복지 이거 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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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는 뭐 정규직만 들어가는 건 아니죠.
예,
이 경제인문사회연구회를 통틀어서 우리가 자료를 보니까 저기 나온 것처럼 비정규직의 비율이 39.9%인데 이것이 2013년, 2014년, 2015년 지금까지 하나 변동 없이 그냥 가고 있다 이겁니다.
예, 예,
40%가 대략 비정규직이죠.
예, 예, 예,
그죠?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돼가지고는 지금 이 비정규직의 이직률이 정규직에 비해서 2013년에는 5.2배, 2014년에는 6.3배, 2015년은 지금 이제 다 안 갔기 때문에 3.8배 돼 있습니다만은 5배에서 6배 정도의 이직률이 있죠.
예, 예, 네.
알고 계시죠? 그 처우나 복지가 아무래도 불안정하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요인, 예, 네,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연구가 가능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이.
그러니까 어떤 대책을 갖고 있습니까?
제가 우선 통계상에 말씀드리면 비정규직은 2년 지나면 의무적으로 떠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직률이 높고요. KDI 등 18기관은 거의 정규직과 비정규직은 거의 이제 동등하게 돼 있는데요. 아직도 그 직능원, 에너지경쟁원 등 9개 기관이 약간의 격차가 있는데요. 요거 갖고 노력을 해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